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 거예요?
승우야, 안녕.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할배 형사와 손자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할아버지, 오늘도 형사 때 이야기인가요?
그래, 승우야. 오늘은 할아버지가 정말 잊을 수 없는 사건 하나를 들려줄까 한다. 너만한 아이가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실 할아버지의 마음이 아직도 아픈 사건이야.
어? 저만한 아이요. 몇 살이었어요?
아홉 살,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지. 천구백구십일 년 마지막 날, 새해를 불과 하루 앞둔 그날에.
천구백구십일 년이면 정말 오래전이네요. 그런데 왜 할아버지 마음이 아프세요?
승우야, 그 아이는 집을 나간 뒤 다시는 살아서 돌아오지 못했단다. 그리고 삼십 년이 넘도록 누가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아직도 모르고 있어.
정말요? 아직도 범인을 못 찾은 거예요?
그래. 조세형이라는 아이의 이야기인데 오늘 승우와 함께 이 미스터리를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해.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이었다. 그 해는 온 나라가 변화의 바람 속에 있었지. 남북한이 처음으로 함께 유엔에 가입했고 멀리 소련에서는 붉은 깃발이 내려오고 있었다. 국내에서는 서태지와 아이들이 혜성처럼 나타나 젊은이들을 열광시켰고 저녁이면 온 가족이 모여 사랑이 뭐길래를 보며 웃음꽃을 피우던 시절이었어. 하지만 그런 평화로운 일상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다. 천구백구십일 년 당시만 해도 씨씨티비는 은행 몇 곳에나 있을 뿐이었고 휴대폰은 꿈의 기계였지. 아이가 사라져도 친구 집에서 놀고 있겠지 하며 하루 이틀 기다리는 게 당연하던 시절, 바로 그런 때에 한 아이의 운명을 바꿔놓은 끔찍한 육 일간의 이야기가 시작됐다. 부산 금정구, 지금은 번화한 지역이지만 그때만 해도 신도시 개발이 한창이던 곳이었어. 논밭과 야산이 곳곳에 남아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에는 좋았지만 동시에 누군가 숨어있기에도 좋은 곳이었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새해까지 정확히 스물네 시간이 남은 그날 오후, 온 나라가 새로운 해를 맞을 준비로 들뜬 분위기였다. 조세형이라는 아이가 있었어. 키 백삼십 센티미터, 까만 머리에 동그란 눈을 가진 평범한 아홉 살 아이였지. 하지만 평범한 건 외모뿐이었어. 세영이는 또래보다 훨씬 영리했고 무엇보다 효성이 지극했단다. 용돈을 모아서 어머니께 꽃을 사드리고 아버지의 어깨를 주물러드리는 정말 기특한 아이였어. 그날 오후 세 시, 세영이가 어머니에게 말했지.
엄마, 친구들이랑 놀다 올게요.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인사였어. 어머니는 그래, 일찍 들어와라 하며 보냈지. 마지막으로 본 세영이의 모습은 뒤돌아보며 손을 흔들던 그 모습이었어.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저녁 여섯 시가 되어도 일곱 시가 되어도 세영이는 돌아오지 않았어. 평소 같으면 벌써 배고파요 하며 집에 들어왔을 시간이었는데 어머니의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을 때 밖에서는 아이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며 뛰어다니고 있었지. 밤 여덟 시 아버지가 직접 나섰어. 세영이 봤어. 우리 세영이 어디 갔는지 알아? 하지만 동네 친구들 누구도 그날 세영이를 보지 못했다고 했어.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밤 열 시 부모님의 불안은 공포로 바뀌었어. 세영이는 절대 이렇게 늦도록 집에 안 들어오는 아이가 아니었거든. 무슨 일이 있어도 저녁 전에는 꼭 집에 들어오는 아이였어. 부모님은 경찰서로 달려갔지만 그때는 지금과 달랐어. 하루 이틀 더 기다려보세요. 아이들은 보통 친구 집에서 자고 와요. 소중한 골든타임이 흘러가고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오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새해가 밝은 지 오 일째, 온 나라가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을 그 시간에 부산 금정구의 한 야산에서 끔찍한 발견이 있었다. 세영이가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다.
할아버지, 세영이가.
그래, 승우야, 정말 안타깝게도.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더욱 이상한 일들의 시작이었어. 할아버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뭔가 석연치 않은 점들이 한눈에 들어왔어. 첫 번째 이상한 점, 시신의 상태가 너무 깨끗했어. 육 일 동안 야외에 방치되었다면 당연히 부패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마치 어제 일어난 일처럼 보였거든. 두 번째 이상한 점, 옷에 흙이나 낙엽이 거의 묻어있지 않았어. 그 야산에서 계속 있었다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 세 번째 이상한 점, 발견 장소 주변에 아무런 흔적이 없었어. 발자국도, 투쟁 흔적도, 그 어떤 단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섬뜩한 가능성을 가리키고 있었다. 세영이는 다른 곳에서 죽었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곳에 시신을 옮겨놓았다는 것이었어.
그럼 범인이 증거를 없애려고 옮긴 거예요?
정확해, 승우야. 그렇다면 첫 번째 범행 현장에는 범인과 연결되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을 거야. 하지만 그 장소가 어디인지는 아직도 모르고 있단다. 그날 부검을 담당한 의사도 고개를 갸웃거렸어. 이상하네요. 사망 시점을 정확히 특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인가 조작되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 수사가 시작되었지만 천구백구십일 년의 현실은 지금과 완전히 달랐어. 디엔에이 검사. 그런 건 미국 영화에서나 나오는 얘기였지. 지문 감식도 지금처럼 정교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증거 자체가 거의 없었어. 하지만 우리는 포기할 수 없었다. 세영이의 마지막 행적을 쫓기 시작했어. 동네 사람들을 하나하나 만나서 면담을 했지. 그 과정에서 몇 가지 기묘한 증언들이 나왔어. 증언 일. 십이월 삼십일 오후 네 시경 세영이가 낯선 어른과 함께 걸어가는 걸 봤어요. 증언 이. 그날 오후에 우리 동네에 평소에 안 보던 검은색 승용차가 있었어요. 증언 삼. 세영이가 공중전화 부스에서 누군가와 통화하는 걸 봤어요. 하지만 이 증언들은 서로 시간과 장소가 맞지 않았어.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혼란을 주려는 것처럼. 가장 의문스러운 건 그 낯선 어른이었어. 목격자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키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보통 체격, 삼십 대 중반으로 추정, 말투는 서울 사람 같았고 옷차림은 평범한 정장. 하지만 아무도 그 사람의 얼굴을 정확히 기억하지 못했어. 마치 유령처럼 존재했지만 존재하지 않는 사람 같았지.
할아버지, 그럼 세영이는 왜 그 사람을 따라갔을까요? 모르는 사람이면 따라가지 않았을 텐데.
승우 정말 예리하구나. 할아버지도 그게 가장 큰 의문이었어. 세영이는 평소에도 조심스러운 아이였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아이였거든. 절대 모르는 사람을 함부로 따라가지 않을 아이였어. 그렇다면 아는 사람이었을까? 아니면 아이를 속일 만한 무슨 이유가 있었을까? 더욱 섬뜩한 건 범인이 매우 치밀했다는 점이었어. 수사팀은 가능한 모든 용의자들을 조사했어. 용의자 A, 동네 문방구 아저씨, 세영이와 자주 대화했던 인물. 하지만 그날 하루 종일 가게에서 손님들을 상대했다는 목격자들이 많았어. 게다가 세영이를 친손자처럼 아꼈던 분이었지. 용의자 B, 근처 공사장 인부들. 당시 신도시 개발로 외지 사람들이 많이 와 있었어. 하지만 대부분 일용직이라 신원 파악이 어려웠고 범행 당일 작업한 사람들은 모두 알리바이가 확인되었어. 용의자 C, 과거 아동 범죄 전력자들, 인근 지역의 유사 범죄자들을 모두 조사했지만 당시 모두 다른 지역에 있었거나 수감 중이었어. 가장 유력한 단서는 그 전화 통화였어. 만약 누군가가 세영이에게 전화로 거짓말을 했다면, 세영아, 너희 엄마가 사고 났어. 빨리 병원으로 와야 해. 이런 식으로 아이를 유인했을 가능성이 높았어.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통화 기록을 추적하는 시스템이 없었지. 모든 수사가 막다른 길에 부딪혔어. 더욱 답답한 건 범인의 동기를 전혀 파악할 수 없다는 점이었어. 몸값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다른 명확한 목적도 보이지 않았거든. 대체 왜, 왜 순수한 아이를 그런 끔찍한 방법으로?
할아버지, 지금도 가끔 이 사건을 생각하세요?
그럼, 승우야, 할아버지가 형사를 그만둔 지금도 가끔 꿈에 나와. 그 아이가 삼십 년이 넘은 지금도 이 사건에는 풀리지 않는 의혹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첫 번째, 미스터리 시신이 옮겨진 이유. 범인은 왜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시신을 다른 곳으로 옮겼을까? 첫 번째 범행 현장에 무엇이 있었기에 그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혹시 그곳이 범인의 집이었을까? 직장이었을까? 아니면 범인만 알고 있는 비밀 장소였을까? 두 번째, 미스터리 완벽한 증거인멸. 범인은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증거를 없앨 수 있었을까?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을까? 아니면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것일까? 세 번째, 세영이가 따라간 이유. 아이는 분명 누군가를 신뢰했기에 따라갔을 거야. 그렇다면 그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 정말 아는 사람이었을까?
할아버지, 혹시 범인이 지금도 어딘가에서 살고 있을까요?
그게 가장 무서운 부분이야, 승우야. 삼십 년이 지났으니 범인도 지금은 육십 대 정도가 되었을 텐데 혹시 우리 주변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는 건 아닐까? 가족을 꾸리고 손자도 두고 그 사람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이 되면 무슨 생각을 할까? 조세형 사건이 발생한 지 삼십이 년. 그 사이 우리 사회는 엄청나게 변했어. 기술도, 수사 기법도, 사회 인식도 모든 게 달라졌지. 지금 같은 시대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결과가 달랐을 수도 있어. 디엔에이 분석, 씨씨티비, 디지털 포렌식, 휴대폰 추적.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의 관심이야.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 첫째, 아이들의 안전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는 것. 둘째, 작은 단서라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 셋째, 시간이 흘러도 포기하지 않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를 기억하는 것이야. 조세형이라는 아이가 있었다는 것. 그 아이에게도 꿈이 있었고 희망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야.
할아버지, 언젠가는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승우야, 할아버지는 그렇게 믿고 있단다. 포기하지 않는 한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거야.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의 관심이 그 열쇠가 될 수도 있어.
그럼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함께 추리해보면 좋겠어요.
맞아. 승우야. 여러분들의 신선한 관점이 정말 필요해. 특히 이런 의문점들에 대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범인은 정말 아는 사람이었을까? 모르는 사람이었을까? 전화로 아이를 속였다면 어떤 거짓말을 했을까? 시신이 발견된 야산을 범인이 왜 선택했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범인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댓글로 여러분의 추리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의견 하나가 삼십 년 미제 사건을 푸는 실마리가 될 수도 있어. 혹시 비슷한 사건을 아시거나 새로운 관점이 있으시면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에는 또 어떤 미스터리를 풀어볼까?
할아버지, 다음에는 더 무서운 이야기 들려주실 거예요?
승우가 무서워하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사건을 듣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그럼 편하게 쉬세요.
승우야, 다음에 또 만나자. 여러분도 안녕히 가세요.